한화솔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솔루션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어, 오늘도 좀 하락이 나와줬죠. 사실 뭐 시장도 좋진 않았지만 한화솔루션 최근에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정배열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현재는 뭐 계속해서 백이십일 선까지도 밀렸죠. 사실 칠월 마지막 날에도 제가 이렇게 장대 음봉이 칠월 삼십일 수요일 날 나왔을 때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상까지 저점 찍고 올라왔죠. 다음 날도 하락 나올 거고 삼음봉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 정확히 드렸습니다. 이미 저를 구독하시고 한화솔루션을 보고 계신 분들은 제가 요때 영상을 찍을 때 사면 안 된다라고 정확히 말씀드렸어요. 언제 사라고 말했죠? 추세가 상승으로 전환될 때, 그리고 특히 삼 분기 실적도 좋지 않을 거다라고 한화솔루션 아이알팀에서 말씀을, 말을 직접 했기 때문에 삼 분기에도 실질적으로 우리가 하락을, 어, 더 나올 수가 있다. 하락이 추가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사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강조드렸어요. 자, 칠월 마지막 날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주가가 그냥 폭락했죠. 어, 어떻게 보면 요즘 잘 나가는 한화그룹주의 반면에 한화솔루션은 전혀 힘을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삼십 일에 이렇게 떨어졌던 이유는 실적 발표하고 그날 급락이 나왔고요. 자, 그 다음 날도 급락, 다음 날도 급락, 이런 식으로 계속 떨어졌어요. 실적이 부진한 것이 가장 큰 이유였겠지만 삼 분기에도 실적이 하회, 기대 이상 나오기 쉽지 않다라는 걸 직접 직원이 이야기를 하면서 발표하는 직원이 더 많은 하락을 끌어냈습니다. 자, 그래서 주주들의 반발심이 굉장히 셉니다. 아니, 쓰잘데기 없이 삼 분기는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무슨 좋지 않은 실적이 앞으로 좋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를 왜 해? 라는 이야기까지 나오면서 주주들의 불만이 원성이 굉장히 많았던 종목이 한화솔루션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트럼프발도 있죠. 자, 오늘 그것을 다 잡아드릴 건데 한화솔루션은 한화그룹의 에너지 소재 계열사이고, 어, 태양광 사업을 중심으로 다양한 사업을 운영하는 기업이에요. 자, 큐셀 부문에서 태양광 셀과 모듈 생산을 반, 어, 하고 있고, 발전소를 개발하고 있고, 자, 케미칼 부분에서 석유화학 소재를 만들고 판매를 하고 있죠. 첨단 소재 사업은 바로 뭐죠? 자동차와 전자용 복합 소재를 생산하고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갤러리아 타임월드, 월드라는 것도 유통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사실은 근데 앞으로도 조금 더 좀 중장기적으로 봐야 됩니다. 분명한 거는 두 번의 반등이 있을 겁니다. 두 번의 반등 중 하나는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거고요. 외저 저가의 매수가 나오면서 한 번은 당겼다가 내리죠. 자, 그때 우리가 다시 속으면 안 돼요. 다시 쫓아 사면 안 된다라는 거. 자, 기술적인 반등 말고 두 번째는 뭐죠? 자, 뭐냐면 바로 우리가 예상했던 모든 우려감이 이미 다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주가는 우려감으로 미리미리 선반영해서 빠지는 겁니다. 자, 빠질 만큼 빠졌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어, 실제 큐셀 붐으로 태양광 사업을 아까 한다라고 말했죠. 근데 미국과 말레이시아, 한국에 어, 생산 라인을 보유하고 있는데 사실 아이알에이 수혜주로도 굉장히 기대를 받았었던 게 한화솔루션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상, 어떻게 보세요? 투바닥을 그리고 나서 실질적으로 하락이 이렇게 크게 이끌어냈던 이유가 상승분에 다 모두 다 상승분을 반납하고 있는 이유가 하나가 뭐였어요? 주가를 끌어올렸던 아이알에이 법안 때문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실적도 안 나와주다 보니까 주가에 당연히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사실 실적이 그닥 나쁘진 않았는데 항상 똑같습니다. 우리가 전망했던 실적보다 하회했기 때문이다라는 거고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설상가상이죠. 한국과 말레이시아 공장에서 생산하는 셀 품질이 저하가 되면서 어, 고정비는 증가하고 생산선을, 생산성을 떨어뜨리면서 수익성이 좋지 않게 되었다라는 게 또 큰 원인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 지금 너무 많은 어떻게 보면 우려감이 굉장히 좀 많이 나오는 거라서, 자, 여기에서 뚫고 여기서 멈춘다라고 하는 게 가장 좋은 그림이에요. 왜죠? 여기 바닥을 찍고 나서 바로 올릴 거니까. 그런데 혹시라도 열어둔다라고 하면 여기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라는, 이만 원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라는 지금 전망도 나오고 있다. 왜죠? 암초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느 가격에서 혹시라도 물려 계신 분들이 있다면 물타기를 하셔야 되는 금액과, 자, 그리고 우리가 항상 똑같습니다. 지금 현재 한화솔루션 중장기로 봐야 돼요. 단기 안에 반등이 나오기 쉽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까 처음에 말했던 기술적 반등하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여러분 평단을 한 번 더 아주 확연하게 정확히 낮출 수 있는 그런 금액대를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 또 다른 거, 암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암초가 뭔지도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끝까지 시청하셔서 한화솔루션으로 손실이 아닌 수익에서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영상 시청하다가 도움 되실 것 같으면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저도 한화솔루션 주주예요. 저는 많이 떨어지는 이 구간에서 전저점을 확인하고 들어갔는데 실제 여러분들 중에서 많이 물려 있을 겁니다. 서로에게 힘이 되라고, 더군다나 영상이 많이 널리 널리 퍼져야 한화솔루션 주주님이 이 자리에서 손절이 더는 나오지 않고, 실제 손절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는 주가가 하방 압력을 더 이상 받지 않을 거라는 거. 매도세가 계속 거세게 나오면 결국은 주가가 많이 내려갈 수밖에 없으니까 영상이 널리 널리 맞이 퍼지려면 좋아요가 꼭 필요한 상황이다. 자, 우리 같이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면서 영상 출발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한화솔루션을 갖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처음 결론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 안에 반등 어렵습니다.
자, 올해까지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튀어나올 때 여러분들은 가만히 계시지 말고 촘촘한 대응 전략을 갖고 여러분 대응하셔서 손실을 최소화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turnaround, 뭐죠? 실적이 올라올 때 같이 실적이 좋아야만 중장기적으로 탄탄하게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결국 그럴 때 우리가 수익을 보고 나올 건데 결국은 뭐다? 비중을 반 정도는 가져가시고 반 정도는 손실을 최소화해서 먼저 나오는 게 목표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셀 품질 정상화 이슈가 나오면 그때 다시 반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아까 말했던 셀에 대한 부분이 만약에 정상화됐다라는 이슈가 다시 한번 튀어 올라올 때 주가는 크게 상승으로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현재 아직 변수가 있죠. 미국 바로 아이알에이 정책 변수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지켜 모니터링을 꾸준히 해야 되는 건 바로 에이엠피씨죠. 세액공제 회복 가능성에 대한 부분. 자, 그리고 비중국 공급망 확대, 이런 것들을 굉장히 꼼꼼하게 여러분들 짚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모니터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중에서는 그럼 나 그냥 장기 투자하고 덮어둘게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장기 투자는 덮어두는 걸 장기 투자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항상 시장을 모니터링 하시고 갖고 계신 종목을 대해서 어떤 이슈가 나오는지, 그리고 주가라는 건 항상 미리 선반영하기 때문에 정보를 빨리 얻은 자만이 실질적으로 수익도 많이 보고 손실도 최소화할 수 있으니까 항상 모니터링을 좀 하셔야 된다라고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또 꼭 체크해야 되는 여러 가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우리 한화솔루션이 품질을 제대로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정상화가 된다면 공급망 확대가 나올 거고 매출과 수익으로 당연히 직결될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회사 입장에서 할 수 없는 부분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할 수 없는 부분은 바로 정책적인 겁니다. 아이알에이죠. 자, 그런데 할 수 있는 건 뭐다? 품질에 집중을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셀이란 거, 바로 한국과 말레이시아 공장에서 생산하는 셀 품질이 저하됐던 거죠. 그것이 정상화되면은 주가는 더 빠르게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제일 중요한 건 정책적인 이슈인데, 사실 뭐 아이알에이에 대해서는 계속 우려감으로 미리미리 다 빠졌다. 선반영이 이미 되고 있다. 더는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그것으로 이제는 재료가 소멸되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더 이상 그걸로 크게 요동치지 않습니다. 우리 이재명 정부의 지금 핵심적인 뭐가 나오고 있죠? 에너지 고속도로라는 게 나오고 있어요. 사실 아시는 것처럼 이재명 정부, 특히 이재명 대통령께서 후보 시절에 공약했던 거 하나가 태양광이에요. 신재생 에너지. 실질적으로 민주당은 전통 에너지보다는 신재생 에너지를 추구하는 정부입니다.
어, 에너지 고속도로가 나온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태양광, 풍력 이런 것들이 각광을 받고 다시 뉴스나 기사화되고 이런 정책들이 나와줄 때 다시 한번 반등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럴 때 여러분들은 빠른 정보를 갖고 대립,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자, 오늘도 이러한 교사, 기사가 나왔어요. 에너지 슈퍼위크라는데 어, 뉴스에서 나왔죠. 알이백 캠페인 당국은 이재명 정부에서 재생 이, 재생에너지란 뜻입니다. 중심으로 대전환할 거다라는 이야기죠. 자, 이 내용의 기사가 뭐냐면 결국은 재생에너지 확대를 하겠다는 정책이 나와줄 겁니다. 어, 그래서 여기 구체적인 캠페인도 나오고 있고요. 여기에 지금 현재 주제 산업부가 산업통상자원부거든요. 이쪽 주최로 해서 회의가 진행이 됐어요. 자, 결국은 뭐냐면 재생에너지 보급 확대라던가 지원금이 나온다거나 이런 이야기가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나올 때 우리 한화솔루션 다시 한번 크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항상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자, 뉴스 기사는 뭐죠, 여러분들? 대한민국 국민이 누구나 아는 정보다. 자, 이것을 매수 정보로 활용하시면 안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 너나 나나 아는 정보는 뭐죠? 매도 정보예요. 자, 이렇게 띄워놓고 그날 당시에 올라갔다가 바로 이렇게 어떻게 하죠? 털기가 나올 수 있는 정보입니다. 자, 우리는 매수 정보라는 걸 뭐라고 하냐면 먼저 이렇게 차근하게 올라오기 직전부터 매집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죠? 정보를 미리 손에 쥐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그걸 뭐라고 하냐면 선정보라고 합니다. 자, 결국은 정보를 누가 손에 쥐었냐에 따라서 사고 파는 자리가 결정이 나고 미리 사서 어떻게 합니까? 뉴스 기사에 나올 때는 먼저 수익권에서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털기에 항상 당하는 게 우리 개미입니다. 그런데 제가 주린이 시절에 늘 아, 정말 정보가 빨리 아는 사람이 이길 수밖에 없는 게 시장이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자, 그래서 기업에 들어오니까 이건 뭐 뉴스 기사에서 나오기 전부터 이미 움직이고 있는 게 바로 기관이고 외국인이고 특히 기관 중에 뭐죠? 증권사가 미리 움직입니다. 자, 그래서 정보를 빨리 아셔야 되는 누군가와 함께하는 게 여러분들이 가장 현명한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제가 그게 가능하다. 여러분 뉴스 기사보다는 빠르게 정보를 올려드리고 있고 안타깝게도 방송을 하고는 있지만 이게 공개 방송이라 좋지만 실질적으로 뉴스 기사보다는 빨리 제가 정보를 드릴 수 있는 건 이 녹화예요. 방송은 녹화기 때문에 빨리 드릴 수가 없다. 자, 녹화를 하고 있는 현재 시간이 아홉 시인데 실제 여러분들은 두세 시간 있다가 이 영상을 보게 될 거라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기 쉽지 않죠. 장중에도 제가 항상 기사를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또 증권가에서 먼저 나오는 소문에서 여러분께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를 만약에 빨리 알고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 자리에서 언제 살고 자, 이렇게 고점이 나왔을 때는 어느 정도 팔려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와 매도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보와 매수 매도 타이밍만 알면 주식은 끝났다. 게임 끝이죠. 자, 그런데 한화솔루션 갖고 있는데 정보도 맨날 느려. 근데 매수하는 타이밍도 몰라서 계속 사두고 여기서 만약 여기서 여러분들 장대 음봉 나올 때 사줬으면 물렸죠.
자, 그래서 함께 하시는 분이 누구냐에 따라서 종목이 같더라도 수익은 하늘과 땅 차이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 저는 구독자분에게 운영을 하고 있는 무료 단톡방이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 구독자분께 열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해주실 거는 구독을 먼저 눌러주시고, 자, 근데 구독을 누르시더라도 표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일공 팔이팔이 구팔일구 번으로 나 구독했어 라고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단톡방 링크를 여러분께 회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구독이라고 회신을 해주시고, 물론 문자로만 보내지 마시고 구독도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물론 말 그대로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서 이런 한 푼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보실게요. 자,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구독자를 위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단톡방이고 현재 팔백 명이 넘게 들어와 있습니다. 계속해서 정보도 빨리 드리고 있지만 여기서는 종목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차트를 직접 드리면서 사야 되는지 팔아야 되는지도 짚어드리고 있어요. 자, 실질적으로 토요일, 일요일에도 정보가 나오자마자 여러분께 드리고 있고, 실제 취입, 어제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이 갈 거라는 거를 시장 장시작 전에 미리 말씀을 드리고, 전날 미증시에서 나온 종목들 중에서 어떤 종목이 올랐다, 오늘은 어떤 종목을 보셔야 된다라는 얘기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속보도 가장 먼저 빠르게 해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정보를 빨리 드리면서 여기에 또 뭐다? 단타도 제가 드렸는데 최근에 드렸던 게 팔월 이십칠일 언제였습니까? 어제였죠. 클로봇을 드렸는데 클로봇이 이 구간 화살표에서 드렸고 단타로 얼마? 만 칠천 원 이하에 사서 만 구천 원까지 튀어 올라와서 우리가 이십 퍼센트가량 수익을 먹고 나왔죠. 자, 클로봇. 그리고 다른 종목도 계속 드리고 있어요. 단타로 현금을 보유할 수 있도록 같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종목은 뭡니까 여러분들? 유일 로보틱스. 최근에 로봇주가 움직이고 있죠. 자, 그래서 오늘도 크게 상승이 나왔어요. 육만 원대 진입을 해서 칠만 사천 원이니까 엄청난 수익을 보고 우리가 단타로 현금을 보유했습니다. 자, 함께 하실 분들은 뭐라고? 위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구독이가 아니고요. 구독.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 실제 구독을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함께 하시면 여러분도 정보도 빨리 가져갈 수 있고 실제 타이밍도 알려드리고 종목도 하루에 한두 개씩 단타로 현금을 보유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정부 지원금이 나올 겁니다. 자, 얼마가 나오는지 정확한 금액까지는 제가 공개방송이라서 무책임하게 말씀드리긴 소문만으로 어렵지만 사실 그렇습니다. 소문에서 조용히 사서 뉴스기사에 팔아라는 주수, 주식에 유명한 격언이 있어요. 이미 소문은 증권가에 돌았고 실질적으로 해상풍력을 늘리는데 어떻게 합니까? 지금 현재 이재명 정부에서 엄청난 돈을 뿌리려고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오늘도 이런 기사가 계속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재명 정부에서 해상풍력을 늘리는데 세계 곳곳에선 탈출 러쉬를 시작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실제 해상풍력뿐만 아니라 여기 태양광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은 해상풍력보다는 태양광에 집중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나오죠. 왜죠? 해상풍력 발전 비용보다 태양광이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빠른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뭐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가 여기에 나오는 기사에 나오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이쪽으로 투자가 곧 시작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여기서 팔 자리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사주자, 사줄 자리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암초가 좀 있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지금은 좀 관망을 하셨다가 항상 똑같습니다. 지금 집중하셔야 되는 이유는 집중하세요. 자, 우리가 주식하실 때 항상 이렇게 하락할 때 베팅하시면 뭐죠? 떨어지는 칼날을 여러분들이 그대로 받게 되는 거예요. 누군가가 분명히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올 때 와, 기회가 왔다, 매수해라. 아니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다. 떨어질 때 절대 사는 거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횡보할 때 사는 거 아니에요. 왜죠? 이 횡보가 굉장히 길어질 수 있어요. 횡보가 길어지면 여러분들 스스로가 손절이 나갑니다. 자, 우리가 사줄 때는 언제다? 여러분들 상승해서 두 가지를 확인하고 추세로 전환하는 차트의 어떤 포인트가 나올 때, 또는 두 번째 어떤 이슈가 미리 나왔는데 이게 소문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자, 주, 주식이란 건 그렇죠. 상한가를 갈 때 확인된 정보로 가는 게 아닙니다. 기대감으로 미리 가는 겁니다. 자, 그런 정보가 나왔을 때 빠르게 여러분들이 이제 사줘야 된다는 타이밍을 보고 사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주식하실 때 항상 정보를 빨리 알아야 되고 내가 타이밍을 잘 모른다. 항상 내 계좌는 원금 회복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 맨날 맨날 물려있다. 이러면 사고팔고를 잘 못하고 계신 거다. 정보 활용을 잘 못하시는 겁니다. 자, 함께 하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절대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십시오. 한 번은 기술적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